요즘 너무 날씨가 좋습니다. 봄은 오는데 마스크 쓰고 있어서 온전히 느낄 수 없다 보니 아쉽습니다. 하루빨리 바이러스를 잡아서 안전하게 숨쉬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수상함이 가득한 미스터리한 이야기입니다. 조슈아 매덕스는 부모님이 이혼을 하시고 아버지와 함께 다른 형제들과 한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머리를 장발로 기르고 기타 연주와 작곡을 하며 시간을 보내고는 했답니다. 성격 또한 밝아서 주변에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는 혼자서 호숫가에 가 자연을 느끼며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아마도 마음을 다스릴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며 힐링하는 것을 좋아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음악을 좋아하고 작곡을 하다 보니 그런 환경에서 오는 영감 같은 것 또한 있었을 것입니다. 이천팔 년 오월 팔 일, 이날 역시 똑같았습니다. 조슈아는 집을 나섰습니다. 노래도 작곡하고 그럴 생각이었을 것입니다. 나 잠깐 산책 다녀올게. 동생에게 산책 다녀온다고 말한 뒤 집을 나섰지만 조슈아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월 십삼 일 조슈아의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근처의 공원들을 확인하고 많은 지역들을 수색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단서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곧 찾을 거라는 희망이 있었지만 하루가 지날수록 기분은 참담해져 갔습니다. 여동생은 온라인에 글을 남기며 조슈아가 음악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지역으로 떠났다고 믿고 싶어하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그는 음악적인 재능과 작곡을 하는데 탁월한 재능이 있었기에 밴드를 따라 떠났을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렇기에 어떠한 사건에 휘말렸을 것이라고 생각지 않아요. 다만 조슈아 형의 사망이 그에게 어느 정도 영향을 주긴 했을 거예요. 조슈아에게 형은 영웅이나 다름없을 정도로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일이 있었음에도 가족들은 이겨내고 현재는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몇몇 사람들 사이에서 조슈아가 형을 잃은 슬픔을 못 이겨 스스로 생을 마감한 것이 아니냐고 의심을 했습니다. 수색은 멈추지 않고 이어졌습니다. 칠 년 동안 수색을 이어갔지만 조슈아는 찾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척 머피라는 사람이 오두막 하나를 샀습니다. 이천오 년까지는 척의 동생이 그곳에서 살았지만 그가 나가고 나서는 아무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오랜 시간 사용하지 않은 곳은 폐허나 다름 없었습니다. 척은 오두막을 부수고 새로운 것을 짓기 위해 철거를 결정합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육일 인부들이 오두막을 철거하고 있을 때 그곳에서 볼 거라 생각지도 못한 것을 목격하고 맙니다. 그들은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은 비좁은 굴뚝 안에 웅크린 무언가를 확인했습니다. 치과 기록으로 그것이 조슈아라는 것을 밝혀냈고 이 사실을 가족에게 전합니다. 가족들은 너무 당황했습니다. 그들은 조슈아가 어딘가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며 지내고 있길 바래왔었습니다. 그런데 굴뚝이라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이란 말입니까? 여러 가지 의문이 들었고 무언가 사고에 휘말린 것은 아닐까 의심이 들었습니다. 법의학자가 그를 검사한 결과 어떠한, 어떠한 흔적도 발견하지 못합니다. 오두막은 조슈아의 집에서 멀지 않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수색할 당시 오두막에 한 번만 신경을 썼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길가에서 떨어진 위치에 있다 보니 그곳은 아마 생각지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소리쳐도 그 울림은 주변의 나무들에 묻혔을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 좁은 굴뚝에 갇힌 채 옴짝달싹 못하고 아무리 소리쳐도 들어주는 사람 한 명 없이 그렇게 하루하루가 흘러간 겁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흘러간 겁니다. 조슈아의 이후 과정은 확실하지 않고 추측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굶어서는 아니지만 탈수 현상이거나 저체온증에 의한 것일 수도 있다고 말하며 어느 쪽이 먼저였는지 확인할 단서가 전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팔 일 원인을 밝혀내지 못하고 사고사로 결론 내려졌습니다. 산책을 나갔던 그날 영하 육 도까지 떨어졌었기에 저체온증이 가장 유력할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오두막 주인 척은 그 결론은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척 머피는 이 사건에 대한 검시관의 추측들에 의심을 품었습니다. 다들 조슈아가 직접 굴뚝에 들어갔을 것이라고 했지만 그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이 오두막은 이십 년 전에 건설한 것으로 동물과 여러 가지 것들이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 사용되는 강철 고리에 매달린 크고 두꺼운 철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건 굉장히 무거운 것이고요. 이것에 대해 검시관은 시간이 지나며 녹슬거나 부식될 수도 있는 것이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현장에 갔을 당시 그 어디에서도 철망을 발견하지 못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 철망은 진작에 없어졌을지도 모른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철거업자는 철거 당시 철망을 수거해 트럭에 실어놓았기 때문에 확인하지 못한 것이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분명 오두막에 수상한 흔적들이 있었기에 척은 의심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첫 번째는 앞에 말씀드렸듯 두껍고 무거운 철망이 설치되어 있었던 것. 두 번째, 오두막 안 벽 쪽에 설치한 나무 테이블바가 떨어져 벽난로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마치 앞을 막아둔 듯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슈아는 티셔츠만 입고 있었고 양말과 신발을 포함한 다른 옷이 오두막 안 벽난로 옆에 가지런히 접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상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법원도 인정했지만 결국 다시 사고사로 판결 내려졌습니다. 처음 수색을 했을 때 경찰은 여러 신고를 받았습니다. 범인이 누군지 알고 있다며 용의자에 대해 설명하는 전화였습니다. 레딧에는 이런 글도 올라옵니다. 나는 밴드에서 기타를 치는 앤디라는 히피와 학교를 다녔어. 그다지 사이좋은 친구는 아니었지. 졸업하고 일 년 뒤에 조시가 그와 어울리기 시작하더니 사라졌어. 내가 들은 마지막 말은 앤디가 다른 친구들에게 조슈아와 함께 뉴멕시코로 여행을 갈 것이라는 이야기였어. 그 앤디라는 인물은 실제로 여러 가지 범죄 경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뉴멕시코는 조슈아와 함께 가지 않았고 다른 사람들과 갔지만 그곳에서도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아주 전적이 화려했습니다.
조슈아의 친구들은 용의자가 조사받기를 원했지만 경찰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가 분명 다른 곳에서 살아가고 있을 거라며 말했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의심받고 있는 중에도 앤디는 조슈아를 곤란하게 만들었다고 자랑을 했다고 합니다. 정리를 하자면 경찰 측은 조슈아가 굴뚝을 직접 내려갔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오두막 주인은 말도 안 된다고 하며 자신들의 주장을 펼칩니다. 첫째, 굴뚝에 설치된 철망은 무척이나 무거운 것으로 경찰들이 왔을 땐 이미 철거되어 트럭에 실려 있었다. 둘째, 오두막 안에 설치된 벽에 붙어있는 나무 테이블이 난로 앞으로 이동되어 있었다는 것. 셋째, 조슈아는 히트텍 한 장만 입고 하체가 위로 가게 굴뚝으로 들어갔다. 나머지 옷들은 오두막에 고이 벗어 접어두고 말입니다. 이것에 대해 경찰은 굴뚝으로 내려가 벗어둔 것이라고 했지만 굴뚝 안에서 오두막으로 이동하는 것은 구조상 불가능했습니다. 그는 왜 오두막에 잘 들어가 있다가 다시 나와서 굴뚝에 들어가는 모험을 했을까요? 산책을 나섰다가 눈에 띄인 오두막에 들어가 볼까 하는 마음이 생겼고 열쇠가 없으니 굴뚝으로 들어갔다가 벌어진 일이다라고 하면 어휴, 어쩌다가 아니 왜 그런 일을 해? 안타까운 사고다 라고 생각하겠지만 솔직히 너무나 수상한 정황들이 도처에 널려 있었습니다. 과연 조슈아는 그날 혼자서 그 시간에 오두막에 있었을까요? 갑작스럽게 든 호기심에 굴뚝을 타본 것일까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나눠주세요. 너무나 찜찜함이 가득한 그날의 미스터리, 조슈아 매덕스의 사건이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